무비라는 게 가장 일반적인 영화고 시네마는 주로 예술적인 영화 같은 걸 많이 얘기해주고 필름은 어떤 도구에 집중을 한 거죠. 옛날엔 필름으로 했으니까. 그래서 필름이란 말은 요즘은 좀 부정확한 것 같고요. 요즘 많이 쓰는 말은 넷플릭스. 원래 flickers라고 해서 이게 깜빡깜빡이다요. 영화라는 건 일 초에 스물네 장의 빛을 막 쏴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깜빡깜빡이는 게 여러 번 깜빡이면 마치 깜빡이는 건 안 보이고 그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. Flickers를 영화라고 하고 이거 따서 만든 게 뭐야? 넷플릭스. 그럼 왜 시네마란 말을 쓰느냐? 이 말은 사실은 불어에서 와서 영화가 되, 영어가 된 거고 원래는 kinetic에서 온 거야. Kinetic이란 말은 운동역학이에요. 운동역학. 이게 뭐냐면 움직인다는 얘기죠. 빛이 막 빛을 쏴서 뭐가 막 움직이게 해주는 거를 kinetics라고 해서 움직인다란 말에 kine.